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에 남성 구독자분이 상당히 많거든요. 아무래도 결혼 반지로 다이아몬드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여기서 정보를 얻으려고 구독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까지 남성 구독자분들을 위한 컨텐츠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서 오늘은 남성들을 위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요즘 남녀 모두에게 인기가 많은 게 바로 슬링백인데요. 슬릭백 아니고요, 슬링백입니다. 슬링백은 일반적으로 어깨에 메거나 가슴이나 등에 걸 수 있는 가방을 말하죠. 백팩보다 작고 가벼우면서도 지갑이나 스마트폰 등 개인 소지품을 꽤 많이 수납할 수 있기 때문에 요즘 필수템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남자 스타들의 사복 패션을 보면 작은 슬링백을 많이 메고 있는데 되게 깔끔하면서도 멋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남성들에게 추천하는 명품 슬링백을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제품이 있는지 함께 만나러 가시죠. 첫 번째 추천 브랜드는 보테가 베네타입니다. 보테가 베네타의 카세트백은 트렌디해서 요즘 남성분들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BTS의 리더 RM님이 공항 패션에서 보테가 베네타의 카세트 슬링백을 착용해서 주목을 받았었죠. 블랙 컬러의 스웨터와 화사한 진, 거기에 슬링백 하나를 더했을 뿐인데 심플하면서도 힙한 느낌이 느껴지는 패션입니다. 보테가 베네타의 카세트 슬링백은 깔끔한 인상을 주면서도 트렌디한 포인트까지 살린 제품입니다. 가죽 자체 질감을 그대로 살린 것을 뜻하는 그레인 가죽 소재를 이용했고 100% 버팔로 가죽으로 만든 가방입니다. 색상은 전체적으로 블랙이지만 테두리를 보면 보테가 베네타 브랜드를 상징하는 parakeet green 색상이 들어가 있어 뻔하지 않은 매력이 있습니다. 가방의 사이즈는 세로가 18, 가로가 13.5, 폭이 4.5cm로 미니 사이즈 슬링백이고 지퍼 잠금 장치로 쉽게 여닫을 수가 있습니다. 내부에는 오픈 포켓이 한 개 있어서 지갑이나 스마트폰 등을 넣기에도 유용한 가방입니다. 카세트 슬링백의 가격은 330만 5천원입니다. 로고가 없어도 특유의 intrecciato 기법 하나로 고급스러움을 보여주는 보테가 베네타의 intrecciato 슬링백, 럭셔리함을 강조하는 분에게 추천하고 싶은 가방입니다. L자 모양으로 여닫을 수 있는 디자인으로 가방의 전체 소재는 100% calfskin입니다. 사이즈는 세로가 26.5, 가로가 15, 폭이 0.5cm로 다소 작은 사이즈의 가방이고 역시 내부에 한 개 오픈 포켓이 있어서 소지품을 넣기에 유용한 가방입니다. 색상은 다크 그린과 머드 두 가지로 출시되었고 가격은 198만 5천원입니다. 두 번째 추천 브랜드는 디올입니다. BTS의 지민님이 디올의 갤럽 미니 슬링백을 공항 패션, 사복 패션으로 선보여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디올 옴므 라인으로 출시되었는데 실제로 여성분들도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 지민님이 착용한 슬링백은 갤럽 미니 슬링백으로 블랙, 그레이, oblique 패턴까지 총 3가지로 출시되었습니다. 블랙과 그레이의 경우는 contrast stitching이 들어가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가방 상단에 핸들이 달려 있어서 토트백처럼 들 수도 있고 숄더끈으로 탈부착은 안되지만 하단에는 양쪽 고리가 달려 있어서 매는 방향을 편한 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앞면에는 새들 포켓이 달려 있어서 간단하게 소지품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세로가 27.5, 가로가 19, 너비가 11.5cm로 소재는 송아지 가죽입니다. 가격은 세 가지 색상 모두 370만 원입니다. 디올의 라이더 백팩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몰이를 한 제품이었죠. 라이더 미니 슬링백은 이 라이더 백팩에서 영감을 얻은 제품으로 백팩과 같은 디자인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베이지, 블랙, oblique 패턴 2종과 그레이, 블랙, 다이아몬드 패턴 2종 총 4가지 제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면에 지퍼 포켓이 있어서 작은 소지품을 넣기에 좋으며 사이즈는 세로가 32, 가로가 21, 너비가 10cm로 11인치 정도의 패드도 수납이 가능합니다. 디올의 라이더 미니 슬링백 4종 가격 모두 330만 원입니다. 남자 슬링백 세 번째 추천 브랜드는 프라다입니다. 프라다에서 많이 쓰는 리나일론은 가볍고 편한 데다 오염에도 강한 소재라 남성들도 좋아하는 소재이죠. 특히 해양에서 수거한 플라스틱을 재생한 원사이기 때문에 친환경적이기도 합니다. 리나일론 소재의 프라다 슬링백은 스크래치에도 강해 추천하는 가방인데요. 색상은 블랙, 블루, 툰트라 세 가지 색으로 출시되었고 숄더 스트랩은 메탈 소재의 버클이라 트렌디한 느낌을 줍니다. 사이즈는 세로가 37.5, 가로가 16.5, 너비가 10cm로 넉넉한 편이라 스마트 패드 혹은 간단한 전자기기를 넣기에도 좋은 사이즈입니다. 외부에 지퍼 포켓이 2개, 내부에는 1개가 있어서 작은 소지품을 따로 넣기에도 유용하겠죠? 가격은 세 가지 색상 모두 275만 원입니다. 프라다에서 가죽 소재의 슬링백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가방 전면에 트라이앵글 로고를 엠보싱 디테일로 장식해서 깔끔하면서 유니크한 느낌을 살린 크로스 가죽백입니다. 색상은 블랙, 초코 화이트, 캐러멜, 마블 그레이로 출시되어 선택의 폭이 넓은 편입니다. 사이즈는 세로가 32, 가로가 17, 너비가 6.5cm로 작은 사이즈이고 내부에 포켓이 한 개 있어서 간단한 소지품을 넣기에 좋습니다. 가격은 275만 원입니다. 마지막 추천 브랜드는 루이비통입니다. 루이비통에서는 그레인 가죽 소재의 슬링백을 추천 제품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레인 가죽 소재는 질감이 풍부하고 생활 스크래치에서 강한 가죽이라 투뚜루마뚜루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하죠. 전체적으로 가죽 지퍼 모두 같은 색상으로 맞춘 슬링백인데 루이비통의 LV 이니셜도 가죽과 같은 금속 색상이 tone on tone으로 들어가 있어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실제 사이즈는 세로가 16, 가로가 30, 너비가 3cm로 지갑, 스마트폰, 차키, 립밤 같은 간단한 소지품을 다 넣을 수 있는 실용적인 크기입니다. 잠금 장치를 보시면 앞에는 마그네틱, 뒤에는 지퍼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귀중품은 지퍼에 넣고 자주 꺼내 쓰는 건 마그네틱 부분에 넣어도 좋겠네요. 가방 모서리는 사선으로 떨어지는 쉐입으로 트렌디한 느낌을 줍니다. 크로스 형식으로 매도 좋고 아니면 한쪽은 간단하게 매는 것도 예쁘네요. 공홈 기준 블랙과 브라이트 블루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고 가격은 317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남성분들을 위한 슬링백 7가지를 추천했는데요. 심플하게 입어도 슬링백 하나를 더해주면 개성도 있으면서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으니까 스타일링 할 때 오늘 영상 기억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인스타그램 부탁드릴게요.